좀비의 손톱인지 강시의 손톱인지 발톱이 길다 못해 옆으로 휘었습니다. 발톱 자르는 게 무서운지 손을 바들바들바들 떨고 있습니다. 제가 토끼의 발톱을 잘라 보겠습니다. 혈관이 없는 부분을 자르시면 되고요. 흰색 발톱 부분만 잘라주시면 됩니다. 이 토끼는 하얀색 토끼이기 때문에 발톱의 색깔이 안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육안으로 봤을 때 잘라야 되는 부분과 안 잘라야 되는 부분의 경계가 확실합니다. 발톱을 자르고 나서 그 부분의 털도 바리깡으로 조금씩 잘라 주었습니다. 손톱 발톱이 깨끗하게 정리가 되었습니다. 토끼장으로 이동을 했고요. 바닥에 매트를 깔고 부-, 토끼가 뛰는데 불편함이 없어 보이죠? 저는 발톱깎이가 되게 많아요. 새끼 토끼부터 큰 토끼까지 여러 마리를 자르다 보니까 다양한 발톱깎이를 갖고 있답니다. 발톱을 자르기 힘드신 분들은 동물병원에 가면 일정 부분 금액을 지불하시면 발톱을 전부 깎아줍니다. 우리 아까처럼 강시 발톱 만들지 맙시다.